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백삼십팔만으로 가고 있는 윤석열 탄핵 청원. 국민들이 지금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르는 겁니다. 이 고집불통 대통령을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이 지금 윤석열, 한동훈, 그리고 김건희, 그리고 이 친윤 이 세력들은 심판대에 올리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동의청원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칠만 팔천백십오 명이 나오고 있고요. 이거 새로 고침 해보면은 에, 바로 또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백삼십칠만 팔천이백삼십 명. 그러니까 거의 백삼십팔만 명으로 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근데 이게 왜 이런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지금 국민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사위에서는 십구일, 이십육일 윤석열 탄핵 청문회 김건희 여사 증인 채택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거 여론조사하면 국민들이 잘했다라고 할 겁니다. 네, 지금 나홀로 자영업자 한 달 동안 십삼만 명 문 닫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십삼만 명 가족이 네 명씩이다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오십만 명, 육십만 명 정도가 이 고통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일어설 수가 없어요. 자영업자들이 이제 돈이 어디 있어서 일어납니까? 이런 정황인 겁니다. 이런 거를 모르는 거예요. 윤석열이 이런 걸 압니까? 김건희가 이걸 알겠어요? 한동훈이 이걸 알겠습니까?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윤상현이 뭐 나경원이 원희룡이 하는 꼴들 보면은 정말 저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민주당도 똑같습니다. 지금 민주당도 당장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해야 한다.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고 민생 살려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자가 있나요? 정말 심각한 문제고, 지금 올 유월까지 대출받은 자영업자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빚을 탕감해준다. 이거 보세요. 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가. 당장 금리를 내려야 돼. 당장 금리를 내려서 나라 경제를 부흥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금 달러 환율이라든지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빨리 금리를 내려가지고, 그래서 이게 급격한 금리 인상 때문에 만들어진 이 경제 위기이기 때문에 빨리 금리를 내려가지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거기서부터 공급망 확대하고 그러면서 우리 경기 부양시키는데 총력을 기울여야지. 지금 미국은 계속 장난질을 하고 있죠. 강달러 만들고 있죠. 이러면서 금리, 다른 나라들은 금리 못 내리게끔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유월 영세 자영업자 급감, 내수 부진의 고이, 고용시장은 찬바람이다. 네, 이런 정황이고, 일 분기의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천오십육조 원이다. 네, 저소득층은 올라가고 있다. 지금 이런 정황입니다. 빚내서 버티고 있다. 일 분기 저소득 자영업자 대출은 네, 육 점 일 퍼센트 올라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영업자 폐업이 늘어날 거다. 일만 원으로 국밥도 못 사 먹고 있다. 지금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저임금 폐지해야 됩니다. 최저임금을 폐지하고 필요한 게 국민권익금 제도를 운영해야 돼요. 그래서 불필요한 뭐 부시장, 뭐 부의장, 뭐 부청장, 부군수 이런 거 싹 다 없애고 지방의원 싹 다 없애버리고 이 보좌관들도 한 두 명으로 일단 줄이고 나중에 더 줄여버리고, 그리고 국회의원 특권도 싹 없애고 국회의원 월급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 수당제로 바꿔버리고, 그리고 나라의 불필요한 예산들 다 없애가지고 국민권익기금에 넣어서 매년 누구에게 얼마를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를 논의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년 이제는 최저임금위원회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국민권익금위원회가 움직여서 국민권익금 체제로 바꿔야 됩니다. 아니면은 지금 대한민국 못 버텨요. 이제 외국인들이 다 들어오는데 어 한국은 어 이거 월급이 높네 하면서 다른 나라 안 가고 한국으로 몰려들고, 나중에는 그 외국인들과 한국인들 간의 갈등, 어 우리는 근데 또 보니까 좀 낫네, 응? 차별받고 있네 이러면서 갈등이 빚어져 가지고 프랑스처럼 완전히 인종 갈등이 터져나오게 된다. 이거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네, 비태수롱 자영업자 사업자 대출 연체액이 십일조 원이다. 역대 최대다. 네, 이창용이는 가계부채 높은 이유가 자영업자 부채와 부동산 투자 때문이다. 이게 지금 이창용이가 할 얘기입니까? 이자 빨리 해임시켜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어? 이, 이 추경호 그리고 이 이창용이 윤석열이가 경제 폭망의 주 원인이다. 급격한 금리 인상을 대책 없이 전개를 한 거죠. 그러면은 지금 가계부채가 이렇게 높아진 이유가 뭐냐? 자영업자 부채, 부동산 이런 부분들이 뭐냐? 다 이게 지금 양극화로 자극시켜버리고 급격한 금리 인상 속에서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고, 그리고 지금 완전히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해가지고 지방 소멸 부추기고 완전히 이 도시로 과밀 집중하게 되는 이런 정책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런 걸 지적 안 하고 지금 서민 탓만 하고 서민 탓. 정말 기가 막힌 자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다 죽이려는 셈이냐. 자영업자 아우성인데 최저임금 이십 팔 퍼센트 올리자는 노동계, 최저임금 빨리 폐지시켜야 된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이 파월 이자는 에, 미국 연준의 의장이죠. 미국 연준은 사기업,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민간기업, 민간은행 연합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자체가 믿을 수 없는 거죠. 완전 얼마나 많은 투기 세력들이 여기 가담하고 있겠는가 우리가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준금리 너무 오래 유지하면 경제 위험하다. 금리 인하를 시사. 계속 희망 고문하고 있죠. 네, 그러면서 뭐 물가가 어쩌네, 뭐 고용이 어쩌네 핑계를 대가지고 계속 이자의 머릿속에는 강달러, 킹달러, 갓달러가 있는 겁니다. 왜? 달러로 세계를 지배하는 자들이니까. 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대한민국은 금리를 내리고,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달러 위주의 이 세계 금융 질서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다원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원화 직거래를 해야 한다. 베트남하고 거래할 때도 동화하고 우리 원화가 직거래하게끔, 인도네시아도 그렇게 하고, 뭐 러시아, 중국, 미국 다 원화 직거래 쪽으로 해가지고 우리 원화를 기축도, 준기축통화로 키워나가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반대편에서 브릭스가 움직이고 있죠. 네, 인도라든지 러시아, 중국 이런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달러 패권에 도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빨리 이제는 원화 직거래 시스템으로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 민간기업, 민간은행 연합회에 노예가 돼가지고 살 것인가. 저 이창용이를 제가 항상 규탄하는 이유가, 저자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라든지 또는 국제결제은행 이런 데들은 다 미국이 장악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국익이 중요한 것이지, 지금 저 이창용이가 대한민국 국민을 생각하겠습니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네, 환율 연내 천사백 원 돌파, 예, 한은은 시월 첫 금리 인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당장 금리를 내려요. 당장. 당장 금리를 내리고 경기 부양을 총력을 기울이면서 대책을 수립해 나가야 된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과제다라는 거예요. 네, 파월은 구월에 금리 인하 시사, 우리는 언제쯤 선제 대응을 해야 돼요. 선제 대응. 이번에 당장 칠월에 먼저 선제 대응을 해야 하고 분위기를 만들고, 우리도 이제는 미국의 달러 노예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렇게 고통 속에 빠져 있는데, 이 윤석열이, 그리고 김건희, 한동훈이, 윤상현이, 나경원이, 그리고 원희룡이 하는 짓거리들을 보십시오. 이자를 가만둬야 됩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아주 엄청나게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백삼십팔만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전에 어, 문재인 때 뭐 백사십만이 어쨌네 뭐 이런 얘기하는데, 그 청와대 국민동의 청원은요, 한 사람이 여러 번 할 수 있었어요. 여러 번. 네, 경로를 뭐 카카오톡으로 로그인해서 들어가든, 그리고 법적 제재가 없었지만 국회 국민동의 청원은 철저하게 개인 인증을 통해서 들어오고 이 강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이걸 비교하는 건 물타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재인이 잘못했으니까 문재인 심판받은 거 아닙니까? 문재인 뭘 잘했어. 네, 그러니까 국민이 심판해가지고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세운 거 아닙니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문재인 편 들 이유도 없고, 지금 문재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서해 공무원, 예, 피격 사건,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북한 어민에 대해서 강제 북송 사건, 이거에 대해서 특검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윤석열 안 하잖아. 이거 왜 안 해? 왜? 왜? 이거, 이거 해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지금 윤석열 특검, 뭐 김건희 특검, 한동훈 특검 얘기 나오는데 더불어서 문재인 특검도 같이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